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스페이스 아이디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스홀이 지금 움직임이 여기서 이제 한번 또 눌림을 좀 잡아주고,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다 회복을 시켜가지고 그림을 좀 약간 간을 보고 있기 때문에 곧 좀 한번 체크를 더 해볼게요. 우선 여기서 지금 간을 볼 수밖에 없는 게, 저 지금 여기서 이 속임수 반응 다 설명드렸고 1차적인 슈팅 나오는 것까지 다 설명드렸습니다. 간을 볼 수밖에 없는 게 물량이 좀 많이 터졌어요. 그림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결국 회복시킬 자리를 다 회복을 시켜줬기 때문에 불신은 어느 정도 살려놨는데, 여기서 이 하락 추세까지 돌파를 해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각을 돌파를 결국 못하면서 거래량이 좀 터졌다라는 건, 그러니까 여기서 힘을 막 쓰면서 지금 힘을 엄청 많이 쓴 거거든요. 이게 힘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안 나왔다는 건 여기가 생각보다 호락호락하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힘을 썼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에너지 가지고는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다시 뭐 해야 돼요? 힘이 모자라면 힘을 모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힘을 모아주는 지금 작업을 쳐주면서 거래 안정화를 만들고 여기서 지금 안정화를 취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안정화는 조금 더 취해줄 가능성들이 좀 있다라고 보이고, 실질적으로 어쨌든 그래도 이번 거래량을 통해서 여기가 중요자리라는 반증은 확실히 보여줬어요. 어쨌든 뭐가 없으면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면서 물량이 나오지가 않아요. 뭐가 있으니까 물량이 나온 거고, 결국 이 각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이번부로 확실해진 게 이각을 돌파시킬 때 이제 강력하게 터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신뢰도를 높여주는 거죠. 평소보다 이렇게 큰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들, 요런 자리들을 결국에는 이런 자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돌파 나오면 슈팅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는 결국 신뢰도를 표현한다라고 보셔도 돼요. 뭐가 있으니까 막혔던 거고, 여기서 이제 자리 잡아가지고 다시 돌파각을 만들면서 쳐주기 시작을 하면 강하게 슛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지점이 이제 완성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눌림 한번 잡고 이제 다시 한번 시도하는 시점만 좀 잘 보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죠. 크게 봤었을 때는 지금 박스 형태의 움직임 잘 취해 나가고 있고, 결국 1000원까지 가능성은 열려져 있는 상황에서 이제부터 타점이나 이런 부분을 어떻게 잡으시면 되냐면, 여기서 지금 여기 왔다 갔다 좀 할 거예요. 왔다 갔다 좀 할 건데 이거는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냥 버티세요. 그리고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도 그냥 관망만 하시고, 1차적으로 여기서 돌파가, 이 추세 돌파가 나올 거예요. 종가로 나와야 됩니다. 종가로. 추세 돌파가 확실하게 나오면 그때서부터는 손절이 짧단 말이에요. 진입 타점 잡으셔도 돼요. 그때부터 잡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돌파할 때 또 다시 한번 거래량을 터트리려고 할 거예요. 이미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고 힘이 한번 쏠렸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도달할 때 거래량을 터트리려고 할 거예요. 가격선상 573원이거든요. 573원 이상 건드리면서 강하게 거래량 분출이 나오면 그때 한번 슈팅을 좀 칠 가능성이 높겠구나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어찌되었든 중요하고 이 추세를 돌파하는 거니까 돌파가 나오면 짧게 뭐 돌파봉이나 여기 직최근에 만든 저점 자리 잡아가지고 손절 라인 잡고 진입 타점.
그리고 올라올 때 요 지점 건드리면서 거래량 분출 스파이크가 나오면 그때 강하게, 어차피 물량이 한번 터졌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강하게 쏘면서 1,000원까지 볼 수 있는 움직임이 좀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요 물려 계셨던 분들도 정리하시고 새로 들어가신 분들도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도 수익이 크기 때문에 이거 2배짜리거든요. 수익 드시고 나오시면 된다. 대신에 여기 혹시 밑으로 깨지게 되면 바로 커트 쳐야 돼요. 이번 경우는 이미 속임수를 한번 주고 난 파동이기 때문에 여기를 건드리면 바로 커트 쳐야 되니까 그거는 꼭 기억을 하시고, 여기 물려 계셨던 분들도 여기 정도 타점 나오면 평단가 관리 한번 해주면 그래도 본전에서 빠져나올 거 수익 정도로는 빠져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기서 평단가 관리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But 돌파 안 나오면 쓰잘데기 없는 파동 되는 겁니다. 반드시 돌파 나와야 돼요. 꼭 기억하세요. 이거 돌파가 안 나오면 결국 이 하락 파동 타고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이거 확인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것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 체크해드리면 우선 이해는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교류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 제가 충분히 드리는데요. 이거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뭐 지금까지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가 될 수가 있어요. 이런 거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